저기 승객이 트렁크에 짐을 내리고 있습니다. 뭐야 저거 어디가? 가지마 이 개새끼. 아, 지금 빤스 내려서 응꼬 보인다고. 다음 신호로 바뀌었는데 아주머니가 잡았는지는 모르겠다고 합니다. 아니 근데 저 정도면 절도 아닙니까? 직접 트렁크 열어줬기 때문에 승객 짐 실려있는 거 알았을 거며 출발하면서 룸미러 한번 확인을 안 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일처리 뭐 회장 아들내미 같이 해버리네. 정신 좀 차립시다. 좌회전하기 위해서
500m 앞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누구냐 너? 샹 마위에 구데기 샹대기 존나 많으며 안전지대니까 달려오는 차 없겠지 하고 안 보고 그냥 뚝배기 돌려버렸다. 전치 10주 나옵니다. 항상 사이드 확인, 바로 신고 사망. 눈깔이 동태 눈깔이인가. 당근 가서 이 정도 내고 시켜달라고 해버리면은 당근 마냥 대가리 뽑혀요. 이씨. 신호가 이제 바뀌고 출발을.
경숙경보! 개 건들지 마! 손모가지 날라가 본게.
아, 실버서퍼 말년 건강하게 보내시려고 운동하시는 것 같은데 자연사하기 전에 향 그냥 꼽아버리겠네. 이때 패건 들면은 오함마 정수리에 날라옵니다. 그냥 자잡고 대기 타버려야 하며 우회전은 뭐겠습니까? 항상 서행으로 시야 확보. 에라이씨. 와, 역시 운전대는 매직이다. 아이, 면상은 닥터피쉬에 발도 못 담그게 생겨놓고, 이씨. 아, 앞에 영상은 없지만 이 상황 이전에 다툼이 있었다고 합니다. 누가 먼저 구데기 짓거리 했을까? 영상 보기 전까지는 판단 불가라 욕은 못하겠지만 확실한 거는 BMW로 좆돼버린 거 아니겠습니까? 이 정도면 보복운전 충분히 인정이 되며 고의사고, 즉 보험 처리 안 되고요. 사람까지 다쳤기 때문에 벌금 및 합의금 등 최소 3천 이상은 깨지지 않을까 하고 예상을 해보며 스님도 운전대 잡고는 눈깔이 돌아 목탁으로 뚝배기 쳐버린다지만 못 참으면은 너무 좆돼버리는 거예요. 참으라니까요.
넌 못 지나간다.
바로 신고해 놨다라고 합니다. 진출로에서 먹으면 싸는 거 마냥에 들어가고 나가는 거 존나 많아요. 이때 이 깜빡이 켜고 들어오죠에 쭉 달려가겠지라는 생각은 쓰레기통에 그냥 버리고 바로 감속하며 대비하는 운전 습관이 필요하지 않을까. 방어 못하면 집에 못 갑니다. 방어 운전 에라이.
좌회전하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었다고 합니다.
나다 이씨.
하지마! 왜 그래? 아, 옆에.
아, 역시 발작 버튼 클락션 지붕 뚫고 공중부양 해버리겠네. 몸뚱이에 문신이 그냥 동물농장이었다고 합니다. 안면도 꽃게 도로 그냥 심청에 빰 올려버릴 정도로 건너뛰기 한 개 잘한 건 아니지만 저 상황에서 끝차로 진입 후에 하나씩 차로 변경하면서 좌회전 차로까지 간다. 간디도 그냥 저렇게 갔을 것 같으며 굳이 클락션 누를 필요까지 있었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. 예. 신고는 해놨다라고 합니다. 예. 문제없이 달려가고 있었으며 교차로 진입을 뭐야 이거?
경숙경보!
아이, 저 새끼가 눈가리에 선크림 발란다. 유도선 안 봐, 이 새끼야. 달려가는 뒤태가 오늘의 추억은 관짝에 못질할 때까지도 모르지 않을까요? 아, 이거 존나 많은 시장욕 제조 중에 하나이며 바로 진단서 끊고 비접촉으로 신고해 놨다라고 합니다. 보복이나 비접촉 적용에 중요한 게 급브레이키죠. 그게 없어서 절레절레 나오지만 4만원은 날라가지 않을까. 아, 암해봐도 들어봤을 소리죠. 보고 운전합시다. 그게 어렵다면 운전대 잡지 말라고. 아, 이것도 뭐야. 요즘에 우회전 전용 신호등 있는 곳이 많죠.
나왔다.
총 8대 56만.
꽃집 하러 가야지.
도박판에도 많이 있다면 뽀찌 있는데 담배값 정도는 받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? 저도 이런 거 우회전 대기할 때 뒷차 눈치가 조금 보여요. 어쨌든 얘 지키라고 만든 거니까 그냥 여물고 지키는 게 답이지 않을까. 끝차로 우회전 차들 줄이 그냥 100m이며 군형을 발견하고 대가리 넣기를
가렛 브라운이 이미지가 왜 그렇겠어요, 여러분? 잘생겨서? <laughs> 그런 건 아니고요. 어나니머스에서 부정적인 면들을 기사로 실명으로 활동을 하잖아요. 근데 이 가렛 브라운은 실명으로, 게다가 얼굴도 공개하고 어나니머스에서 활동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
바로 진단서 놓고 보복으로 고소했지만 경미하다며 빠꾸 먹었지만 비접촉으로 대인받고 마무리 참교육 해줬다라고 합니다. 아이씨. 와, 이 사람 새끼인가? 옆에 있었으면 짱돌로 찍어버리고 싶네. 씨. 아, 물론 저런 보복행위가 정당화될 수는 없지만 네가 먼저 욕나오게 운전 개 작같이 하지 않았습니까? 이씨. 상대가 양보해줄 타이밍도 주지 않고 급발진으로 그냥 쑤셔 넣어버리기. 이렇게 원인 제공한 차량도 처벌해야 하는데, 씨. 아이, 불박차 미션 새끼.
누구냐 너?
아이 굳이 내 앞으로 와야만 하면은 너만의 샤머니즘이 있는 건가 이씨. 아이 운전대만 잡으면 멀쩡한 사람도 대갈통 빵꾸는 여지 없네요. 예. 아스팔트 소녀시대 9만. 뚝배기 가려우면 긁을 때만 사용하지 말고 운전할 때 사용을 좀 합시다. 이씨. 아예 1차로 문제없이. 아이 잠깐. 여사친 혼집 방문 가서 텐트 쳐버릴 생각에 눈깔이 돌아버렸나. 저렇게 쭉 달려갔다고 합니다. 갈릴레오 갈릴레이도 무덤에서 튀어나와버릴 만한 과학이 있죠. 아무 의미 없으며 다 만나게 되어 있는 거는 과학이지만 저런 이 구데기들은 절대 알 수가 없죠. 예, 바로 신고해 놨으며 되죠요. 적당히 좀 하라니까요. 바로 이것도. 야야, 교차로에 공구리 쳐버리면 양쪽에 직진차들 욕지도 고등어 만드는 거 아닙니까? 아니 설마 나 끼워주기 싫어서 그랬나? 예? 신호가 이제 바뀌고
자, 가자!
바로 신고 5만. 경찰은 보통 적색의 정지선 넘어야 신호 위반이라고 하기 때문에 7만원짜리는 아닌 것 같으며 그 엠병 떨며 가봐야 뭐겠습니까? 예? 그냥 내 앞차예요. 운전은 여유롭게 합시다. 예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평생 동안 사고 없는 운전, 이 가정에 무사태평하시길 바랍니다.